집값 15억 넘으면 이제 현금 없으면 집 못 산다는 말 진짜가 됐습니다. 서울 전역 그리고 수도권 12곳까지 대출문이 꽉 닫힙니다. 내일 16일부터 시행되는 새 대책에 따르면요. 15억 이하 집은 기존처럼 최대 6억까지 가능하지만 15억 초과 25억 사이라면 최대 4억, 25억이 넘는 초고가 주택은 단 2억까지만 가능합니다. 거기에 서울 전역이 규제지역으로 지정되면서 LTV, 그러니까 담보인정 비율이 70%에서 40%로 뚝 떨어집니다. 예를 들어 10억짜리 아파트, 기존엔 7억까지 빌렸는데 이젠 4억이 한도예요. 결국 강남, 서초, 송파, 용산 같은 곳은 현금 없으면 거래 자체가 힘들어집니다. 대출 규제는 강해지고 전세 대출까지 DSR에 포함되면서 빚내서 집 사기는 사실상 막힌 셈입니다. 내일부터 바뀌는 대출 규제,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서민 보호일까요? 아니면 내 집 마련 포기 선언일까요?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최신 정보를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